편하게 해줘야겠다. 레오릭이네? 좋지. 내가 레오릭도 잘 잡지.
<laughs> 말티엘 전효성 쟤도 말티엘 좀 할 건데.
난 모르겠다. 아, 오늘은 텐션 100이다.
아, 그대가 함께라.
가자!
신들께서 절 돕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동시에 누르네.
너의 나약함에 신들께서도 고개를 돌리시다.
갑시다. 내 거 너무 귀여워.
근데 양손 잡고 있는 거. 포크네. 포크랑 칼이네.
응.
자,
옷에서 고기 가능?
바리안 싼 거ም 아니면 그거네. <laughs> 딱 내 까인 만큼만 깠다.
뭐야 이거? 오호. 호요. 3, 2, 1. 힐! 잘 먹어 새끼들아.
먹어, 잘 먹어.
2, 1, 0. 어휴, 산개를.
어.
이걸 산개해버리네.
아, 아나한테 딱 돌진했으면 각이었는데 이거.
이 영웅 쓰러져야.
그렇지!
그러지. 아, 딱 좋고.
이거지. 아, 이거. 아이고.
어!
아. 호!
<laughs> 아, 근데 전멸을 대각선 밑으로 해가지고. 아니랬다. 겐지 딸 수 있는 건데.
겐지는 포탑이 죽였다. 괜찮다.
좋았어, 좋았어.
야, 내려 이 새끼야.
말티엘트를 원래 저걸로 갔던가? 이속충.
이 영웅은 반드시 쓰러져야 합니다.
궁은 55%.
응.
이거 캠프 싸움 하겠는데?
올라갔다. 일단 우리 팀 진영으로 만들고. 잠깐만, 힐 어딨어? 와, 야, 이거 안 된다, 이거.
지금이야 광산이 곧 열리.
호. 쟤는 죽었다. 상대가 합류를 했는데.
잠시 후에 언데드가 깨어나리라.
살짝 합류를 안 해서. 살짝 너무 늦게 봤다, 그리고. 뭐, 다 죽어, 이거.
우리 팀 돌격병이네.
돌격병이 니 죽였잖아?
돌아갈 길.
4명?
아, 몰라. 잡고 죽자, 나는.
에이, 도움 안 되는 돌격만 같으니라고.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어?
우와.
아, 이거 나.
아!
안 되다.
으아, 우와!
개치죠.
<laughs> 아, 나 죽나, 이거? 오메. 내 상대는 5명이지?
저거 잡겠는데? 아이고.
얘는 5명이지?
어? 돌진해! 박아!
뭐야, 저거?
빼. 블레이즈 치고 빠지는 속도 왜 이렇게 느려? 다 때릴 건데. 오케이. 잠깐만, 이거 올 쓰고. 질풍참 못 빠진 거.
반드시
아!
아, 많이 빡센데? 요새 뚫린다. 10이다, 10, 10, 10, 10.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시간이 없어.
아, 피 없을 땐 그냥 바로바로 가야겠다, 집에. 13전에는. 얘네 먹고 있네, 해골. 아, 이거 줘? 개반데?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고마워, 자기.
어, 너! Q 쓰고 나올 수 있겠네. 나와.
오호호!
살아나가겠다. 아,
적에게 당했네.
다시 간다. 알았어.
잡았다! 호!
이거 다 잡을 수 있는데 이러면?
시간 다 됐어.
아,
블레이드가 없다.
아니야, 이거 잡을 수 있어.
블레이드가 이란.
그래도.
오, 호! 오, 내가 수야!
훨씬 낫네.
후퇴해야겠습니다.
라저. 잠깐 나가 있어.
<laughs> 너무 재밌고.
너무 웃겼다. 뭐 갑자기.
뭐죠?
겐지 봐야 된다 이거. 튕기기만 잘 보고. 도망가. 겐지 보는데. Nice, thank you. 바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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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안.
아, 아주 좋습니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용.
물러나야겠습니다.
닌 줄 몰랐다. 뭔가 큰 물체가 나한테 오길래 우선 도망갔어.
<laughs> 이용.
잘했어. 요새가 무너졌네.
아이고.
뭐야, 물렸어?
뒤질까?
그래도 쾌는 다 깨놨네.
응.
방금 그 미는 게 쟤한테는 중요하긴 했다 보니까. 블레이즈랑 겐지 둘이 뭐야?
오! 야, 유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개쩔었는데, 방금?
아 진짜? 한번 했나?
거강 끊었어. 뭐, 뭐?
어? 합됐는데 이거? 아,
이용.
왜 돌진을 하다 끊지? 돌진 그대로 박았으면 겐지 튕기기 풀리면서 딜이었는데 왜 캔슬하지? <clears throat>
우와! 오! 오! 뭐?
어차피 죽을 거. 치면서 그냥 죽지.
디바놈들 16만 찍어봐. 내 새끼들 다 죽여주지. 먹어, 먹어, 먹어.
와, 저거를 왜 써? 빠질 걸 몰랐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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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16만!
16이다, 16이다.
아니야! 총 썼고. 아! 고기 터졌다. 쟤도 뒤졌어.
아, 여기 입구 없잖아.
<laughs> 좋아.
와, 뒤로 가서 때렸다.
16에 가까워진다.
뒤로 가서.
야, 16에 가까워진다. 야, 16에 가까워져. 16. 다 뒤졌다. 일로 온나. 누구 어딨어?
저거 먹고,
아나. 아, 아나 말티엘까지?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공템 먹고 있긴 하다. 아.
조금 위험하다. 아나 말티엘이면.
이거 일로 오겠네.
적팀이 없다.
어?
그러면은, 여기에 셋. 오케이. 여기에 셋이면, 안 된다. 그럼 겐지 합류하면서, 넷 대고, 질풍참 찔리면서, 떨리는 거지. 오케이.
지금 공캠 먹고 있을 거고. 오케이. 가자. 오! 아, 얘네 진짜 5명 너무.
뽕은 잘 뺐다. 뽕 겁나 잘 뺐다.
호! 호!
뽕은 진짜 잘 뺐다.
네네.
가자! 가자! 이거!
이 영웅 반드시 쓰러져야
아니.
어? 야, 이거 둘 다 잘랐어.
어? 힐 안 들어갔다.
어?
어? 알키 갈기다가 좆됐네?
고마워, 자기.
어디 밀 데 없나? 위? 위에?
위.
그럼 요 부시를 먹으면 되겠네.
뭐야, 이거?
잡았다.
아, 깔끔하고.
너무 좋고.
고마워, 자기.
실패했다.
거의 막 그거 같다. 어.
학살의 시작.
아, 궁 있었으면 잡아 안 돼. 리얼로.
요새한테 작별 인사 하시지.
아, 핸디캡 해준 거 아이가?
시간이 없어.
아까 실수로 내리기 누르다가 궁 썼어. 내린 다음에 바로 궁 썼어.
나의 골렘들이 돌아올 시간이 되었다.
되었다. 혼자 쳤네. 흙에서 흙으로.
좋아.
4명 뭉쳤고.
따라올 수도 있겠네. 아닌가?
아, 탑 부수러 오겠다.
이거. 아, 이거 먼저 치기가 좀 그래, 이거. 항상 먼저 치기가 좀 그렇던데.
일단 손해 없이는 먹을 수 있어서.
양쪽 골렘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자기.
힘이 것 같구나.
야야야야야! 야! 야! 쟤 뭐야? 이용?
아, 니라도 빼야 돼.
그래야겠네?
어.
바보냐?
요새를 잃었어. 라자.
왜 부숴버렸고.
골렘들은 돌아올 것이다. 영웅들.
밑에 공캠, 아, 그냥 뭐. 아, 진짜 거의 행패 수준, 행패.
캠프 시야만 지키면 되겠는디?
어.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좋아. 잡았어. 죽었다. 넌 죽었다.
이야.
오케이.
거의 뭐 킹 10땅콤인데?
그럼.
안 풀리는 거.
<laughs>
수면총 빠졌죠?
오케이.
그냥 물어 가자고?
그거를 먹을 의미가 있니? 야야. 야야. 어, 잠깐만. 이제 의미가 생겼다. 오, 잠깐만. 요.
각이 이상해. 각이 이상하게 바뀌었어 또.
이상해졌어.
어? 개꿀인데 이거?
그죠? 지금. 오! 너무 좋고.
가고. 뒤에
저주받은 자들이 돌아올
잠깐 후퇴해야겠어.
죽음이
오!
보시고. 다 잡았네?
하나 살아있어. 내가 못 잡은 거.
아 그래?
근처에 한잔할 게 없나?
어.
자는 괜찮지 뭐.
해탈이 잡았다.
자는 니의 무서움을 안다 애가.
들어가라.
허허허. 빼더라고.
저주받은 자들이 기다리노라.
이제 니만 보면 부들부들한다.
어쩔 수 없지. <laughs> 몸에 새겨뒀다.
늦은다.
복귀해야겠습니다.
<laughs> 몸
내에 대한 두려움을 새겨놨다.
여기 레오리고겠네? 나에 대한 두려움 없나?
그것도 이제 네가 새기겠지? 지금 들어가서 쌍 갈무리 해도 되겠다.
응. 이거 캠프 먹고 갈게. 아 이거 설폭 쓰자.
응?
설폭 써야 되겠다.
시간이 없어.
빨리 써버리자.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오케이, 정신 1도.
오케이.
이거 겐지한테 딜 잘못 들어가면 나 이제 겐지한테 천재거법 안 씀.
왜? 저거 튕기기 딜든가?
튕기기 전체 광역 데미지. 어?
어! 바리안 바리안! 오 미친 핵각인데? 핵각이다. 핵각이다.
얘네 치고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아 치고 와 그러면.
개봉이.
금방 먹지 않나?
응, 엄청 금방 먹지, 이거.
아 내가 밀고 있을게 이거.
저거 위로 가는데?
그러네. 에반데? 이러면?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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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됐다, 됐다. 이러면 충분해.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이 순간이
나 아직 아무것도 안 썼다.
응, 응. 근데 핵 좀 쳐줘라. 겐지 10초밖에 안 남았다.
응.
됐다, 됐다. 끝났다, 끝났다.
내 마음이야.
요!
와. 가라지로 딜량 고살당 똑같은데?
<laughs>
<laughs> 오히려 킬 간여도 더 높아. 그 중에 힐도 했어. 야, 끝났네.
저 새끼들. 아마 저 겐지 친구가 아나인 것 같은데 조금 아마 금 갈 거다.
음. 음. 아.